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배선을 간단히 잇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회색 배선이랑 분홍색 선이 있죠. 그리고 이 선을 자, 이렇게 이 제품을 통해서 연결을 했습니다. 자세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중간에 납이 있어요. 납이. 그래서 이게 조금 이렇게 큰데 이 두께가 이 면적이 이거보단 큰데 이게 열수축 납땜 방수 커넥터라고 해요. 그래서 이 파란색은 이 방수 작용을 하는 거고, 가운데는 납땜, 그리고 여기도 방수. 그래서 이거를 그 히팅기나 아니면은 라이터로 이렇게 수축을 만들어서 선 두 개를 이어서 이렇게 배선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작업은 아주 간단해요. 이 작업에 대해서 같이 진행을 좀 해볼게요. 잠시만요. 자, 보시면 이게 아까 보여드렸던 열수축 납땜 방수 커넥터입니다. 여기서 이거는 조금 사이즈가 큰 거고요. 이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있는데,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조금 사이즈가 더 작죠? 자, 그래서 선 두 개를 먼저 이어요. 자, 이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대충 이어도 돼요. 대충.
앞으로 view를 종료합니다.
자, 보시면은 이 선을 대충 잇고, 그 다음에 열수축 납땜 커넥터를, 방수 납땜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, 이렇게 통과를 하게 해서 이 납땜 부분이 이 가운데 오게끔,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
자, 가운데 왔죠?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제 라이터나, 원래는 히팅기로 해야 되는데 저는 라이터로 해볼게요. 히팅기를 차에서 쓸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이거를 그냥 라이터로 이렇게 달궈줍니다. 그냥 수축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더 해주시고 돌리면서 네, 끝이에요. 예, 끝이에요. 아, 쉽죠? 간단하죠? 그리고 이게 뜨거우니까 이제 좀 식힌 다음에 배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안 풀려요. 예, 이 중간에 납이 녹아서 선들이랑 다 선들을 이제 선들과 같이 녹아서 이제 굳으면은 절대 안 빠져요. 간단하죠? 그래서 이 배선 작업을 좀 하실 때는 이런 납땜, 수축, 방수 커넥터를 사용을 해주시면은 더 쉽고 간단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. 네. 그래서 저도 이 작업으로 통해서 이제 배선 작업을 좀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은 방수도 되고 끊어질 이유도 없고, 그 다음에 연결도 잘 되고, 그래서 작업도 쉽고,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도구도 있다는 거, 그래서 배선 작업할 때 따로 이제 뭐 테이프 칭칭칭칭 안 감아도 되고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